안녕하세요. 모카포트로 카페 메뉴 만들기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1부에서는 모카포트로 추출한 커피와 바닐라 시럽, 우유를 이용해서 바닐라 라떼를 만들어 보았고요. 2부에서 만들 메뉴는 카페모카입니다. 카페모카는 에스프레소에 우유와 진한 초콜릿을 넣고 크림을 올려 먹는 매우 달콤한 메뉴인데요. 지난주 실습했었던 아인슈페너에는 부드러운 크림이 올라갔었죠? 카페모카에는 아인슈페너의 촉촉하고 부드러운 크림과는 다르게 좀 더 단단하게 거품을 낸 휘핑크림이 올라갑니다. 지금부터 카페모카 만들기에 필요한 기물과 재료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모카포트, 가스 버너와 모카포트를 버너에 안전하게 올리기 위해 사다리가 필요하고요. 추출에 필요한 원두, 그리고 추출수, 음료를 담을 잔을 준비해 주시고요. 우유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초코 소스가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휘핑크림이 필요합니다. 재료가 모두 준비되었으면 커피를 먼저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출수를 밸브 아래까지만 부어주실게요. 필터에 원두를 담을 건데요. 원두는 1부에서 사용했던 원두와 동일한 원두입니다. 원두의 양은 너무 많지 않도록 담아주실 거고요. 평평하게 깎아주세요. 준비된 원두는 하부 포트 위에 올려주시고요. 상부 포트와 결합하겠습니다. 추출수로 사용하는 물이 온도가 뜨겁다면 절대 맨손으로 만지시면 안 되시고요. 행주를 이용해 고정해서 결합해주세요.
버너에 사발이를 올리신 후에 불을 켜주시는데요. 불은 약불로 조절해 주실게요. 모카포트 손잡이가 바깥쪽으로 향하게 올려주시고요. 추출이 되길 기다리시는 동안에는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안전을 위해서 자리를 이동하지 마시고 옆에서 잘 지켜보셔야 합니다. 처음엔 약하게 추출이 되다가 추출되는 커피의 줄기가 점점 굵어지면서 거품이 많아지게 됩니다. 거의 거품의 양이 많아지면서 추출이 강해지게 되면 불을 꺼주시고요. 잔열로 추출이 마무리되도록 놓아두겠습니다. 추출이 마무리되는 동안 사용할 머그잔에 초코소스 약 30ml를, 차가운 음료를 만드실 경우는 초코소스의 양을 조금 늘려주셔도 됩니다. 초코소스를 넣어주시고요. 초코소스를 넣은 잔에 추출한 커피를 부어줍니다. 초코소스가 다 녹을 수 있도록 충분히 저어주세요. 초코소스가 다 녹았다면 그 다음은 우유를 준비할 거예요. 150ml 정도의 우유를 계량하셔서요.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용기에 담아 따뜻하게 데워줄게요.
기호에 따라 데우는 시간은 조절해 주시고요. 차갑게 드시려면 찬 우유를 그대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제 에스프레소와 초코를 섞어둔 잔에 우유를 부어주시면 돼요. 이때 잔의 상부 1에서 2cm 정도를 남겨주세요. 위쪽 공간을 남겨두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휘핑크림을 올리기 위해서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혹시 전체 양이 잔에 가득 차는 정도라면 조금 더 큰 잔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휘핑크림을 올릴 차례인데요. 초코소스와 에스프레소 그리고 우유를 부어 잘 섞어주셨다면 이제 휘핑크림을 올릴 차례인데요. 휘핑크림은 스프레이 타입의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보통 카페에서는 휘핑액과 질소가스를 주입해 사용하는 휘핑기라는 도구를 사용하는데요. 많은 양을 사용하지 않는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는 제조와 세척 과정 등의 번거로움이 있고 보관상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카페에서 사용하는 휘핑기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크림과 질소가스가 주입되어 나오는 스프레이 타입의 제품이 사용하기에 좀 더 편리합니다. 이런 스프레이 타입 제품은 가까운 마트 등에서도 비교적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잘 섞어둔 음료에 휘핑크림을 올려줄 텐데요. 냉장 보관한 휘핑을 꺼내 사용 전에 흔들어주세요. 스프레이형 휘핑크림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잘 흔들어준 휘핑크림을 열어보시면 휘핑이 나오는 입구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노즐이라고 말을 하고요. 분사할 위치에 노즐을 갖다 대고 노즐을 눌러주시게 되면 휘핑이 분사됩니다. 약하게 눌려주면 가늘게 나오고요. 좀 더 세게 누르면 두껍게 분사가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직접 잔에 해볼 텐데요. 음료 위에 하실 때는 노즐이 액체를 향하게 하지 마시고 컵의 벽면을 향해 위치시켜 분사해 주시면 좀 더 손쉽게 휘핑크림을 쌓으실 수 있습니다. 노즐이 컵의 벽면을 향하게 한 후 노즐을 눌러주시고 휘핑이 나오기 시작하면 둥글게 원을 그리며 쌓아 올려주세요.
휘핑크림을 다 쌓아 올리셨으면 초코소스로 크림 위에 토핑을 해줘 볼게요. 위쪽 뚜껑만 여신 뒤 크림 위에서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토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휘핑크림 위에는 이렇게 초코소스로 토핑을 하는 방법 말고도 취향껏 아몬드 슬라이스나 땅콩가루 등 원하는 토핑을 올리셔도 좋아요. 자, 카페 모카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만들어 본 바닐라 라떼와 카페 모카 어떠셨나요? 따라하기 힘드셨던 부분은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나만의 커피로 즐기는 홈캉스 3주간의 수업이 끝났습니다. 즐거운 시간이셨을 거라 믿고요. 달콤한 카페 모카처럼 달콤한 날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리스타 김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